네, 안녕하세요. HelloWorldVV입니다. 네. 앞으로 패치 전까지 그냥 뭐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약간 영상 업로드 자체가 전반적으로 좀 빈도가 많이 높을 거다라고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영상을 다시 찍는 이유, 뭐 별건 없고, 해피 nerf 좀 세게 봤습니다. 좀 심하게 봤는데 뭐 기술적인 nerf다. 그러니까 뭐 해피 자체를 nerf한다 라고 돼 있던 것들이 이 카더라 통신 얘기가 이제 안 맞는 게 지금 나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뭐 해피 개인 데이터 정보를 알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좀 새로 나온 거 그런 것들 위주로 좀 이제 잠깐 본 다음에 해피가 왜 nerf를 세게 먹었는지 뭐 이런 것도 좀 말하고, 그 다음에 영상 업로드 관련해 가지고 또 말씀드릴 게 있어서 한 번 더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은 해피 nerf가 간접 nerf거든요. 네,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burst가 map 전범위가 되고 막 이런 거는 뭐 그렇게 큰 nerf가 아니다라고 일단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처음엔 기분이 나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뭐 근데 그 기분 나빠할 거 아닙니다, 애초에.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있고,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이제 벽 압박을 더 이상 못합니다.
So I'm going to burst here, so I have no burst gauge. We go to the corner, a splat immediately gives, it looks like 30, 40%.
지금 보면은 한 대 때리자마자 벽에 붙으면 바로 burst가 30% 정도 차오르거든요.
Yeah, so if you do it again, you can see every splat gives you
이렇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상대가 burst가 완전히 다 떨어진 상태에서 있는 애라고 해도 한 번은 이제 괜찮지만 벽 압박 자체가, 그런데 이제 두 번 이상부터는 이제 거의 확정적으로 deflect shield를, 최소 deflect shield를 맞을 가능성이 있고, 최대 burst를 당해서 이제 오히려 아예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도 나와버릴 거라고 이제 생각을 좀 합니다. 예. 근데 동시에 뭐 Wild Assault가 이게 맞게 되면은 burst 10%를 깎는, 그러니까 이 현재 수치에서 10%를 깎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걸로 보여지더라고요. 예, 뭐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봤을 때 느껴지는 거는 와, 이건 좀 nerf가 좀 심하긴 하다. 이게 벽 압박에서 먹고 사는 애들이 여럿 있잖아요. 해피도 있으면서 뭐 이노라던가 뭐 벽 압박 능력이 굉장히 좋은 애들이 몇몇 있죠. 계속 벽 리셋하면서 때리는 애들.
그런 애들한테 좀 너프가 좀 큰 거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의도는 이해가 됩니다. 벽을 이제 전작에서 레브2에서 보면 벽이 안 부서져요. 던격도 그래서 이제 무한 콤보가 되고 그냥 지랄이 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월 브레이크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안 쓰는 거죠. 예. 의도와 다르게 쓰고 있고 오히려 그 벽 가지고 장난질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 장난질이 좀 심상치가 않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못하게 하게끔 막겠다 라고 느껴지는 건 동의합니다. 의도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좀 다른 방향으로 약간 좀 너프 패치를 진행을 했는데, 그 의도를 좀 살리기 위해서. 이거 때문에 해피 운영 근간 자체가 전체적으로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다음 달 천상계부터 시작해서 공략까지 뭐 하나 약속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졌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해피 개인 너프 같은 경우에는 딜 너프, 2S, DEM 깎이고 이런 거 너프 당하는 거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는 이제 UK nerf로 인해서 이제 해피가 필드 공방전 자체 운영을 조금 바꿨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제가 그때 당시에는 해피 근접전 기술 능력 자체의 실력이 좀 없어가지고 한동안 굉장히 큰 침체기를 겪었는데, 그때 느꼈던 게 뭐냐면은, 운영의 근간이 바뀌는 패치를 받으면은 침체기가 되게 심하게 오는구나 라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는 딜 너프, 총, 보정, DEM, 딜 깎기, 2S 이런 것들이 카드라 통신이 아니라 실제로 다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니 어차피 지금으로서는 근접전 능력이 있는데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나? 그냥 기회 몇 번 더 잡으면 되는 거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버스트도 그렇고. 그런데 벽낙불 <laughs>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운영의 근간을 바꾼 게 아닌가. 이것 때문에 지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지금 Wide Assault나 Deflect Shield도 지금 대처 자체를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이 좀 잘 안 오기는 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조금 상황이 이상해졌다. 근데 좋은 점은 지금 당장 그 해피 자체 캐릭터 너프안이 어떻게 떴는지가 지금 정확하게 떠있는 게 거의 없어요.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어제 제가 2S 이제 후딜 생긴다고 했는데 없습니다. 똑같아요. 거의 차이 없습니다. 보면은 이거 2S 마이너스 9라는 얘기가 돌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잘 됩니다. 잘 되고요. 이거 이 정도면 그냥 총으로 쏘면은 그냥 돼요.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와로 벽 깨면 각필처럼 knockdown 된다. 예, Wide Assault 말하는 거죠. 아, 뭐, 예, 좋네요. 텐션을 이제 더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burst가 좀 더 잘 차고 하니까, 예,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예, 좋네요. 그 다음에 뭐 해피 총법 hard counter 살아있음. 이 deck counter들 없어졌다고 하는데 몇몇 개는 있나봐요. 근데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그네스 카운터나 이런 것도 다 살아있고, 가지고 뭐 아마 이 deck counter가 뜬 다음에 연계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들만 남겨놓은 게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드네요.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고요, 이걸로. 그다음에 해피 Wide Assault 같은 경우에는 콤보용이 아니다 라고 하는데 이 존재 자체가 굉장한 겁니다. 네, 이 존재 자체가 굉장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안 좋은 기술이 아니다라고 보고요. 이거하고 장전 땡기고 dust 갈기는 거 보면은 이건 너무하긴 했어요. 이거 아마 게임 패치 이후에 또 밸런스 패치 잠깐 있다가 또 할 것 같은데 바로 nerf 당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너무 의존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예. 바로 우리 곁을 떠날 것만 같은 느낌이 든다. 예. 램 흡프퍼 카운터 연출 사라졌음. 예, 뭐 이런 것들이 뭐 없어졌다 뭐 이런 것 같네요. 관설 하단 이거 아주 끔찍하더라고요. 이제 <laughs> 관설이 하단이고요. 수설 2타가 중단입니다. <laughs> 아니 6HS 없어져가지고 와 개꿀 막 이러고 있었는데 나거리 공턴 드디어 반격할 기회가 생기는구나. 근데 이제 눈알이 찢어질 것 같은. <laughs> 좆됐다. 이거 그냥 바로 로망 써야지. burst 눌러야지. 반드시 눌러야겠지. 그 다음에 guard back 없어져서 약돌 이렇게 생겼죠. 너무 좋습니다. 그냥 아주 아름다워요. 그냥 burst 게이지 10% 감소, 이거 제가 말했던 거죠. 예. 치프 UK 로켄켄 루트 막혔고요. 근데 dust loop가 생겼네요. 흑캔 한 다음에 Wide Assault 가는, 예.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뭐 X 사거리 줄어들었다느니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안 줄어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분이 제가 그 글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글 내용을 보면은 바뀐 거 없어요. 그냥 이제 이 화면 자체가 이게 정면으로 이렇게 찍은 게 아니라 그 모습이 대부분 다 이렇게 각도가 좀 크게 치우쳐져 있는 상황에서 찍었기 때문에 약간의 착시? 왜곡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보였던 것 뿐이지 그런 거 없답니다. 예. 근데 뭐 확실하진 않아요. 저도. 이게 지금 결국에는 다 어떻게 보면은 유출이어가지고 진짜인지 아닌지도 뭔가 확실하지 않고, 그 다음에 뭐 바뀔지 안 바뀔지도 모르는 거고, 거기에 더해서 뭐 그냥 뇌피셜 굴리고 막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것들만 이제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보이는 것들 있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뭐 지금은 딱히 그렇게 큰 뭐, 예, 그런 거를 걱정이나 그런 걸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근데 벽낙불은 확실하죠. 예, 그건 진짜 큰일 난 거 맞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영상 관련해서 이제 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패치 같은 것들이 있을 때 한번 이런 리플레이 영상들의 시즌을 한 번씩 종료합니다. 예, 시즌을 종료해가지고 이 리플레이 영상의 내용이 결국 구버전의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시즌을 강제로 종료시키거든요. 그 패치가 오면은. 그런데 지금 패치가 4일 남았죠? 8월 24일 날에 하는데 예. <laughs> 영상이 11개가 지금 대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들을 좀 털어야 되는데 4일 안에 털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편집이 되면은 바로바로 그냥 막 올릴 것 같아요. 그냥 바로 그냥 올릴 것 같고, 그냥 이제 이 영상들, 그러니까 보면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놓거든요. 예, 여기 이게 8월 클립인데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리플레이 영상들이 있잖아요. 그 경기 리플레이, 그 영상들을 기반을 해서 제가 이제 월간 하이라이트 마냥 이렇게 뽑는 하이라이트 영상 있잖아요. 몬테지. 예, 뭐 저렇게 올리는 용도가 있기 때문에 아마 9월 달에 저 하이라이트 영상 같은 경우에는 패치 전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전부일 겁니다. 예. 그리고 24일 전까지 지금 가지고 있는 영상을 다 털면은 이제 뭐 짤막짤막한 이제 영상들 있죠. 제가 이렇게 짧게 짧게 올리는 거. 그런 영상들 아니면은 아마 영상 업로드가 당분간 뜸해질 겁니다. 왜냐면은 저도 그 사이 안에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 연습도 하고 뭐 현생도 살고 하다 보면은, 예, 영상 찍거나 영상감이 나오는 그런 일이 거의 나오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잠시 동안 이제 유튜브가 좀 쉬어가는 시기를 좀 길게 가져갈 것 같다. 한 1주에서 2주 정도.
최악은 이제 제가 그 시스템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 다음 달에 천상계를 졸라 늦게 찍어서 <laughs> 영상감이 싹 사라져버리는. 아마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그건 좀 저도 어떻게, 예, 좀 감이 잘 안 오긴 하네요. 그때 가서 그때 제가 해결하겠죠. 과거에 내가 모르는 미래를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결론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신규 패치 노출을 조금 더 읽어봤는데 카더라 통신 중에서 안 맞는 게 있었고 이제 그 중에서 확실한 것들만 이제 좀 봤을 때 이제 예상이 되는 거는 해피는 아마 개인 너프보다 간접적인 너프가 좀 더 클 것 같다 라는 상황이 지금 일단 보여지는 건 그렇게 느껴지고요. 벽 압박을 이제 더 이상 못하기 때문에 많아야 한 번 벽에 부딪힌 다음에 떨구고 장전한 다음에 또 때려가지고 벽에 붙이고 딱 그렇게 두 번 하는 게 한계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가지고 해피 운영의 근간이 바뀔 것 같다. 그런데 이제 제 경험상 이제 그런 식으로 운영의 근간이 바뀐 경우에는 적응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침체기를 좀 길게 겪는다 라는 게 일단 제 의견이고요. 그래서 영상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공략이나 천상계 리플레이나 이런 것들 자체가 지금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까 안 될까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공략 같은 경우에도 싹 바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게 의미가 없어져서 좀 어떻게 돼야 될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좀 애매한 상황이네요. 차라리 공략이 언급됐었던 이번 달 초에 찍던가 아니면은 저번 달 말에 찍었던가 그러면은 좀 덜했을 것 같은데, 공략 영상 찍겠다고 약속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이 랭크 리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밸런스 패치 업데이트, 그러니까 대규모 패치가 이제 이뤄지면은 이제 시즌 2로 전환을 하면서 시즌 1을 종료할 겁니다. 랭크 리플레이 시즌 1을 종료할 거고, 그 사이에 제가 이제 모아놨던 이제 영상들이 있죠. 얘네 다 털 겁니다. 근데 4일 안에 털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중복되는 캐릭터들의 경기, 솔 영상 방금 올라왔는데 솔 영상이 하나 더 있고 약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다 털어야 돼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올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영상이 올려지는 게 끝나면은 이제 아마도 유튜브가 이제 정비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다. 짧게는 1주, 길게는 한 2주에서 3주까지 늘어날 수 있는 점검 시간을 가질 것 같은데, 그럴 때에는 뭐 짤막짤막한 영상이라도 좀 올리고 아니면 뭐 라이브를 좀 해보든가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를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찍었고요. 네. 더 말 길어지고 영상 길어지기 전에 영상 녹화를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HelloWorldVV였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